아, 아깝다. 오, 좋아, 좋아.
오케이.
한 명 더 있지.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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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와, 헤드 맞았나봐. 이쪽에도 있다, 이쪽에도 있다, 이쪽에도 있다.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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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아파! 봤어?
쟤 나 봤나?
섬광탄 씨 제대로 맞았어. 우와! 한 번 더 맞아!
돈. 에?
한 명 다운. 제발이.
오케이, 기다려.
귀엽어. 어? 또 있었어? 아, 씨!
오오오. Nice, nice, nice. 오른쪽 봐봐. 오른쪽 같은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군대 갔다 오셨죠? 사주 경계.
<laughs>
아, 또, 전방은 아니지만 총 몇 번 쏴봤지. 쏘있다, 쏘있다. 여기.
갑바 오른쪽.
오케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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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오케이.
죽였어? 안 죽였잖아. 그치?
죽었어. 자, 쓰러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good. 아까 한 명 더 어디 갔지?
오케이. 와, 돈 왜 이렇게 많어, 얘.
자, 어디야? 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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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기.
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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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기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싸워야 돼.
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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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와, 엄청 많아.
자, 라이언님 뒤를 쫓아, 빨리.
오케이. 뭐야, 이거. 안 돼. 오, 엄청 맞아, 씨. 오, top 5 nice.
아, 오케이.
저희 현금 사냥꾼 지금 미션이거든요.
오, 씨.
얘 죽이면 10만 원.
오케이, 오케이, go go.
아, 오케이. Let's go.
저 지금 8등까지 밀려났어요. 잡아야 돼요.
아, 저 노란색 저게, 아, 저기 있는 거예요?
예, 예, 저기 위치예요.
오케이, 오케이.
예상되는 위치.
오케이.
등수 어디 나와요?
왼쪽 밑에. 지금
왼쪽 하단에
아, 7.
7등인 것 같은데?
저희 지금 7등.
아, 오케이, 오케이. 게임 좀 하시는데?
<laughs>
여기 아니다. 근처에 있어요?
육군 출신이에요? 아니면,
저요?
네.
미필인데요?
미필이라고요?
네.
아, 그래? 근데 뭐 아까 군대 얘기 <laughs>
<laughs>
아, 죄송해요.
헬기 내렸네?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40m, 40m. 2명.
여기 제 앞에 있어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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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한 명 다운, 한 명 다운.
나이스.
찍어봐.
뭘 찍어? 핵이 있는데 거기 있어. 어디야? 아, 여기 있었어?
아,
뒤야?
그 안에, 그 안에.
오케이, 오케이. 안해, 안해, 안해. 오케이, 바리!
나이스.
오케이,
저희
Top 10, top 10.
바리!
부자예요. 부자예요. 저희 부자예요.
에?
Top 5.
저희 돈 많잖아요. 지금 저희 돈 봐봐요. 엄청 많잖아요. 이거 풍선 사야 돼요.
돈 다 모은 것 같은데?
풍선 사야 돼. 풍선 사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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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돈 넣어, 돈 넣어, 돈 넣어, 돈 넣어.
자, 총알 채우시고, 총알 채우시고.
하나 더 살까?
풍선 더 사요. 풍선 더 사. 풍선 더 사.
와,
내 앞에.
제가 살게요. 제가 살게요.
장난 아닌데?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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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4주 경계, 4주 경계.
풍선 넣어.
<laughs> 대박이야, 대박이야.
돈 넣어, 돈 넣어, 돈 넣어, 돈 넣어.
대박이야.
오, 오케이, 오케이.
예. 돈 넣어, 돈 넣어, 돈 넣어, 돈 넣어.
아, 한 사람이 중복이 안 되나 보네.
아, 그러네.
9등이네, 근데?
와, 이렇게 했는데도?
아, 10등이다. 이렇게 했는데 10등이에요.
또 밀렸어?
이제 어떻게 하시는지 알 것 같죠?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난 모르겠어. 그냥 따라다니는 거야, 씨.
갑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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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바 채워, 갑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저거 먹어야 돼요.
뭐요, 뭐요?
이거, 위에. 저 돈이에요, 돈이에요. 돈 떨어지는 거예요.
제 돈이에요? <laughs>
예.
어.
근데 이쪽으로 사람 많이 올 수도 있어요.
처음 보는데?
저거 먹으면 돈,
아, 저거 먹으러 많이 오겠네.
지금 저기 초록색, 예, 초록색 연기 보이죠?
아, 초록색?
음. 어, 누구 있다, 누구 있다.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애들 몰려온다.
뭐야, 이거? 헬리콥터.
와,
아, 뭐야.
살려줘요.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오케이! 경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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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계. 오케이. 네.
갑바 좀, 갑바.
갑바?
앞에, 앞에, 앞에.
자, 자, 자.
앞에.
네.
와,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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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뒤에도 있어요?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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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아, 씨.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오케이, 나이스. 살려, 살려, 살려.
오케이.
자, 하나 더, 하나 더, 앞에 하나 더, 앞에 하나 더.
아, 안에 있네. 아.
<laughs>
살려, 살려 하지 마. <laughs>
아,
아, 죽었다, 나도.
8초.
그러니까 아니라도 들어야 된대, 이거. 아. 강화하고 있다면 저희 위에 떠 있다는 거예요? 사람?
뭐야?
아, 오케이. 아, 저기 있네, 여기.
아, 여기 있었어?
아, 83만원.
아, 잘했다. 83만 원 처음인데 이렇게 많이 본 거?
아, <laughs> 나 혼자.
<laughs> 어?
<laughs> 이게 이렇게 정신없는 게임이었어?
<laughs>
예, 이게 좀 정신없어요.
왜 이렇게 우린 여유로웠었지?
약탈, 이거 존버하는 게임 아니야?
<laughs>
그래도 잘 하시던데요.
앞에서 확실히 누가 끌어주니까.
좀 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 응.
죽으면은 알아서 살릴 테니까 살려달라고 얘기하지 마.
<laughs>
<laughs>